자, 그 다음에 수사가 있는데 이 수사 같은 경우는 뭐와 뭐로 나눌 수 있어요? 양수사와 서수사로 처리할 수 있어요, 얘들아. 이 양수사는 뭐야? 수량을 나타낸 거고 서는 뭐야? 순서를 드러낸 거야. 하나, 둘, 셋! 양수사. 첫째, 둘째, 셋째는 뭐야? 서수사가 될 수 있겠지. 그럼 양수사, 서수사로 나눠지는데 여기서 헷갈릴 만한 게 거의 없어. 이건 수량이고 이건 순서니까, 그지? 대신에 조금, 조금, 조금 나올 수도 있는 놈은 이런 것들이야. 가끔 이 첫째, 둘째가 자식일 때가 있거든요. 가렴 제가 풀파워 시전. 이거 뭐야? 방금 봤어? 터진 거? 다시. 안 터졌지 아직? 응. 여기 한번 튕긴 적 있어요. 단추가 튕겨가지고 학생 얼굴에 맞은 거야. 그래서 미안했는데 어쩔 수 없지. 자, 제가 우리 누나가 그 아이를 낳는데, 근데 이제 그 저랑 그 만삭일 때 쟀어요. 근데 제가 이겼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만삭이에요. 그러니까 만삭이 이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 첫째가 있고 둘째가 있습니다. 쌍둥이에요. 첫째는 의사가 될 거고요. 둘째는 변호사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이 첫째와 둘째는 뭐가 되는 거야? 두사가 아닙니다. 자식을 드러내는 뭐예요? 명사가 되는 거예요. 하나 알아놓으세요. 네, 예외적으로 이런 놈들도 존재한다 라는 얘기입니다.